단추구멍 노루발을 이용해서 단추구멍을 한번 만들어 보고 단추도 같이 한번 달아볼 건데요. 어, 원하시는 달고 싶은 단추를 요 홀에다가 넣어 주시고요. 홀 사이즈를 조절하셔서 단추에 꼭 맞게 이렇게 톱니를 조절해 주세요. 요 바를 이용해서 원터치 노루발에 장착을 해 주시는 거예요. 노루발을 살짝 들어주시고 단추구멍 노루발을 장착을 해주세요. 미싱의 기능을 고쳐줘야 되는데요. 여기 비에이치 일 번, 이 번, 삼 번이 단추구멍의 모양이 돼요. 그래서 원하시는 모양으로 어, 조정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우리는 오늘은 비에이치 일 번으로 조절을 해서 단추구멍을 만들어 볼게요. 단추구멍을 달고 싶은 위치에다가 가볍게 표시를 해주시고요. 요 위치에서 뒤쪽으로 가면서 단추구멍이 생긴다고 생각하면 되세요. 그래서 위치 조정이 중요합니다. 단추구멍 시작하는 위치에다가 노루발을 내려두고요. 뒤에 보시면 이런 바가 있는데요. 평상시에는 내리실 필요가 없는 바고요. 단추구멍을 만드실 때만 이 바를 내려서 노루발을 고정을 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스타트 버튼을 눌러 볼게요. 네, 이렇게 깔끔한 모양의 단추구멍이 완성이 됐고요. 이제 실뜨개를 이용해서 구멍을 뚫어 줄 건데요. 실뜨개가 날카롭기 때문에 원단이 찢어지지 않도록 단추구멍의 마지막에다가 시침핀을 하나 꽂아서 이렇게 실뜨개로 가볍게 찢어서 단추구멍을 만들어 주실 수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단추 노루발을 이용해서 요 단추를 한번 달아 볼게요. 요 단추 노루발은 요 앞부분이 약간 고무 재질로 돼 있는데요. 요 고무 재질의 노루발이 위에서 단추를 이렇게 꼭 눌러서 고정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요 고무가 사람 쪽으로 오도록 이렇게 장착을 해주세요. 이제 미싱의 기능을 설정을 해주는데요. 어, 모드 이 번 미싱에서 이십삼 번을 눌러서 단추 달기 모드로 바꿔줄게요. 미싱의 받침대를 빼시고요. 뒤편에 손을 대시면 이렇게 레버가 있어요. 그래서 그 레버를 움직이셔서 톱니를 아래로 내려주시는데요. 이 톱니의 역할이 보통 우리 재봉을 하면 원단을 뒤쪽으로 밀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런데 단추를 달 때는 원단이 움직이면 안 되고 제자리에 고정돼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 톱니를 내려주는 방법을 택할게요. 원단에다가 단추를 놓으시고요. 노루발을 살짝 내리셔서 단추의 위치를 고정을 시켜줍니다. 단추의 위치를 잡아 놓으신 다음에요. 수동으로 폴리를 돌리셔서 단추구멍이 바늘에 잘 들어가는지 확인을 한번 해주신 다음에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십니다.
뒤쪽에 실은 바짝 잘라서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단추 달기가 성공을 했고요. 다시 톱니를 올리셔서 정상 미싱 모드로 돌리셔야지 되는데요. 한번 내려간 톱니는 바로 올라오지가 않고요. 이렇게 레버를 젖히신 다음에 한번 재봉을 해주셔야만 톱니가 올라오는 것을 볼 수 있으세요. 노루발로 장착을 하시고요. 살짝 수동으로 톱니를 돌리시면 다시 톱니가 올라온 거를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